하루 한 절 이사야 육십삼 장 팔 절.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이야말로 나의 백성이다. 배신을 모르는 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선포하시고 온갖 곤경에서 그들을 구해 주셨다. 주께서 이르시기를 그들은 나의 백성이며 그들은 나를 속이지 않는 자녀들이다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He said, "Surely they are my people, sons who will not be false to me." And so he became their savior. 그는 말했습니다. Surely, 확실하게 그들은 나의 백성들입니다. 나의 백성들이다. 어, 그리고 그들은 나의 아들들이다. 예, who 이하죠. Will not be false to me. 나에게 거짓이 되지 아니할 아들들. 어, 그리고 그래서 그는 되었다. Their Savior. 그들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어, 이 이사야 육십삼 장을 보게 되시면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문답식으로 해서 나와요. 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대적자, 대적자들을 심판하시는데요. 어, 일 절에 보시면 에돔이 나오고 어, 보스라가 나와요. 어, 에돔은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보스라를 몰라서 어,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스라엘 지도가 음, 이렇게 어, 갈릴리, 요단강, 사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사해 왼쪽으로 이제 예루살렘, 뭐 베들레헴 이렇게 유대가 있고요. 이쪽으로 어, 에돔이 있습니다. 에돔. 어, 여기가 에돔이고요. 어, 이 에돔 이쪽으로 왕의 대로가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가 이제 세렛강이 있고요. 세렛강 쪽에서 이 에돔의 가장 유명한 곳이 페트라. 여러분 페트라 아실 겁니다. 어, 페트라, 세렛강에서 페트라 쪽으로 가다 보면 그 사이에 이제 보스라라는 지명이 있어요. 지금도 도시가 있고요. 이 에돔을 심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삭의 아들이 이제 에서와 야곱이지 않습니까? 어, 이 에서가 이 세일산, 세일산에서 가서 거주하게 되고 에돔의 어, 조상이 되거든요.
어, 계속 이 이스라엘, 에고, 야곱이 이스라엘인데 어, 계속 이 에서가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에돔이 이스라엘을 괴롭히죠. 어, 결국은 이 에돔이 심판을 받게 되는 내용이 나오고요. 어, 일 절에서 육 절이 그렇게 나오고 이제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그 하나님의 택한 이 백성, 어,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 하는 내용인데 그것을 회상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또 그들을 믿어주셨고 그들을, 어, 그들을 이 이스라엘을 어, 구하셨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은 음, 결국 어, 반역을 했죠. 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이제 파국을 맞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이 회복해야 할 길은 바로 출애굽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시켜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 백성을 인도하여서 안식을 주셨던 하나님을 상기시킵니다. 그러한 내용이 이제 칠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오늘 팔 절이 바로 그 내용 중에 일부분입니다. 어, 그가 말씀하신데 이거는 하나님이시고요. 그들은 누구죠? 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실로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라고 나오는데요. 어, 문자적으로 보게 되면 거짓되게 행하지 않을 아들들입니다. 영어로 보시면 아들들, sons who will not be false to me, 나에게 거짓되어지지 않을 아들들입니다. 어, 정말 우리가 이스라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들이 거짓되지 행하, 거짓을 행하지 않았나요? 아니죠. 어, 하나님께서 어, 이들을 백성으로 삼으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 향해서 가진 기대가 바로 이거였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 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로 거짓을 행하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거죠. 이 거짓을 행하지 않는다는 말, 이게 뭐예요? 어, 어떠한 환경이든지 간에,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어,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겠다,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 충성스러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백성으로 삼으실 때 이렇게 기대를 하셨는데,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사시대를 거쳐가고 그리고 왕정시대를 거쳐가면서 이 모든 것들이 허망하게 무너져 내렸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어, 그들을 연단시키시면서 새롭게 빚으시려고 바로 앗수르를 들어 사용하시고 또 바벨론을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이 이방의 세력에게 그들을 붙이셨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구원자, 어, 레모슈아흐라고 합니다. 어, 그 어원이 이제 야사으라고 하는데, 이 야사, 야사으는 어원적으로 닫혀있는 상태를 열어젖혀서 자유롭게 되는 것을 이야기해요. 이 야사으가 구약에서 백구십팔 회 사용되는데요. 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 열어서 이제, 어, 자유롭게 한다. 그러한 어원으로 우리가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그들이 갇혀 있는데 그것을 벗어나게 하시고 꽉 막혀 있는 삶의 형편, 그래서, 어, 숨통을 조이는 듯한 그러한 형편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하는 것, 생명력 있게 호흡하고 활력 있게 살아가도록 이끌어내고 그래서 도움의 손길을 베푸는 것이 바로 이 야사르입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사르가 이제 예수님의, 예수스, 예수님의 어원이 되기도 하죠. 어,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이 이스라엘은 사사시대나 왕정시대를 거쳐가면서 계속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어, 거짓을 행하지 아니했다. 아니요, 거짓을 행했어요. 신실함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했지만 금방 돌아서서 배반하고 불순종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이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기도하시는 것은, 기대하시는 것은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바로 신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어떤 환경이나 여건이나 상황이나 형편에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 역시 신실해야 돼요. 우리의 삶 역시 변함없이 신실해야 됩니다. 왜냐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주셨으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큼 떳떳한 믿음, 신실한 믿음을 가지기를, 신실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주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욥을 잘 살펴보았느냐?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는 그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없다. 이 하나님의 욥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 평가가 오늘 우리의 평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실합시다.